안녕하세요. 전번에 예고해 드린 문제 도전수학 90번을 오늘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90번에 묻는 건 뭐였죠? 여기 S가 있을 때 이 길이는 뭐냐? 자, 생각해 보셨죠? 아마 많이 생각해 보셨으리라고 믿고 같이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게 어떤 삼각형이 나올지를 정확히 잘 모르니까 여기서 이렇게 삼각형을 해보면은 이게 몇 도인지는 몰라요, 지금 이게. 그리고 이제 이 주어진 이 값들을 이용해서 이 두 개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equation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right triangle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나중에 풀고 나서는 뭐 결과 알겠지만은 지금은 몰라. 그러면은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는 뭐냐? 요 각과 요 각을 합하면 90도라다. 그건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side square는 이 side square 플러스 이 side square 마이너스 2 times 각변 곱하기 코사인 요 앵글. 그죠? 요 아이디어는 우리 알았어. 그러면 이제 두 트라이앵글을 이용해서 law of cosine 적용하면은 equation을 우리가 쓸 수 있는데 어떤 equation이 될지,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한번 실제로 해 봅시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잘 기억하세요. Circle S, circle R, 그 다음에 큰 서클의 센터 P, 그리고 두 번째 큰 서클의 중심 Q, 그 기억을 하세요. 기억했죠? 자, 여기 이제 삼각형을 두 개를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여기 각, 요 요거 합해가지고 베타와 알파. 그러면은 이제 이 side square는 이 side square 플러스 이 side square 마이너스 2 times of this two side times cosine beta. 또 한 경우에는 이 side square는 이 side square 플러스 that side square minus 2 of each side multiply n cosine beta. 그렇게 equation을 세울 수 있겠죠. 자, 이 지우고 그 아이디어를 얻었으면은 자, 다시 한번 정리하세요. 트라이앵글 두 개를 이용해서 law of cosine을 각각 적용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equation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PR은 20, PR 기억하겠죠? 그림에서 QR은 25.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90도. 조금 전에 봤죠. 그러면은 이제 각 이 앵글을 구할 수 있는 이거의 맞은편 square는 옆에 있는 두 side square를 더한 후에 마이너스 2 times each side times cosine alpha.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이죠. 뭐, 그죠? 이게 이렇게 law of cosine을 이용해서 자, 이거 잘 보면은 아까 89 할 때하고 그냥 비슷한 점이 많죠. 89 할 때하고. 자, 이걸 이용해서 이제 아마 여기서도 equation 2에서 R은 뭐다 하는 형식으로 정리를 할 거고, 또 3번에서도 R은 뭐다 하는 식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 되면은 이제 R과 R은 같은 거니까 이 두 equation을 equal 형태로 만들면, 그리고 그 속에 있는 하나의 미지수를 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겠죠. 자, 그럼 또 넘어가 봅시다. 자, 조금 전에 저 예고했듯이, 자, equation 2에서 R이 이렇게 정의가 되고, 여기서는 지금 다 풀어진 상태를 이용하지만은 여러분들은 직접 종이 위에서 풀어봐야 돼요. 그 풀어보는 그게 큰 몫입니다. 시험 칠 때 계산 조금 복잡한 거 하다 보면은 막 틀리고 소수점 잘못 찍고 뭐 이래 보면은 문제 뭐 아무리 알아봐야 문제 잘못 풀어버리면은 엉뚱한 답이 나오니까 그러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3번에서 R이 쭉 정리해 보니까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R과 R은 같으니까 이 값과 이 값은 같다. 그러고 난 후에 이제 그러면은 이것과 이거를 같다고 보면은 알파와 베타 두 개가 있는데 알파 플러스 베타는 90이니까 어느 하나를 바꿔놓으면 되겠죠. A를 90 마이너스 베타 갖고 바꿔 놓으면은 A는 없어져 버려. 그죠? 바꾸는 이유는 뭡니까? 알파가 없어진다는 얘기 아니죠. 알파가. 그러면은 이제 코사인 베타라는 값을 구할 수 있고, 코사인 베타가 구해지면은 아크 코사인을 이용해서 베타의 값을 구할 수 있고, 그죠? 그런 후에는 이제 베타의 값을 집어넣고 풀면은 바로 R이 나오죠. 그랬더니 R 값이 긴 계산 끝에 5라는 값으로 나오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 89번하고 비슷한 거니까 찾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큰 어려움이 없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형태가 달라졌어요. 조금 형태가 달라졌어요. 이제 큰 원 A와 큰 원 다음에 작은 원 B, 그리고 또 작은 원 C, 이 세 개의 원이 서로 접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조그마한 서클 D가 있어요. 그죠? 요거의 반지름은 무엇냐 이겁니다. 자, 이번에도 law of cosine 이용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law of cosine을 적용해서 R을 포함한 공식을 쓸 수 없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다른 경우, 우리가 일반적으로 직각 삼각형인 경우에는 Pythagorean 정리, 그 다음에 각이 90도가 없는 경우 한 각은 알고, 아니면은 뭐 두 세 변을 알든지 한 각을 알고 두 변을 알든지, 그럴 때는 law of cosine을 이용하면은 또 풀어지잖아. 그죠? Law of cosine 이용하면은. 근데 이제 각에 대해서는 아무 정보도 알 수가 없어. 각에 대해서는 아무 정보를 알 수가 없어. 그럴 때는 또 한 가지 tool이 뭐냐면은 Heron's theorem이라는 게 있죠. Heron's theorem. Hero's theorem이라고도 하고 Heron's theorem이라고도 합니다. 자, 찾아서 한번 응용해 보세요. 이 이제 각의 정보를 전혀 알 수 없다. 네? 각의 정보를 전혀 알 수 없을 때 어떻게 적용하나 해서 이제 풀어보는 겁니다. 자, 각자 출발해 보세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